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태호입니다. 오늘은 디테일링 위드미 삼 기 다섯 번째 시간 탈지하고 왁스 코팅에 대해서 의뢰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디테일링 위드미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의뢰하신 분 간단하게 소개를 좀.
아, 네. 안녕하세요. 뭐 영상 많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 세알남에서 물류 담당하고 있는 막내 직원 동세윤이라고 합니다.
자, 동세현 구독자님은 지금 인사하시는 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얌전하고 일 열심히 하는 세알남의 막내라고 합니다.
아, 드디어 됐어요. 아, 성공했습니다. 저 저가 이제 세차를 많이 한 건 아닌데 탈지라는 거를 아직 해보지는 않아가지고 탈지를 하고 그 왁스에 대해서 그 성능을 알고 싶어서 네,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왁스요?
헬샤인이 저희 세알남에 없다 보니까 직접 한번 써보고 싶어서.
헬샤인 라인업 중에서 제일 궁금한 제품이 어떤 거예요?
어비스?
네, 그럼 오늘 동세현님 구독자님 차량을 탈지를 해보고 어비스 갖다가 코팅까지 하는 걸로 갖다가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디테일링 위드미 삼 기 다섯 번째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바른 왁스가 코팅제가 뭐예요?
잭스왁스의 바디샤인, 바디샤인.
그게 언제 바른 거예요?
한, 한 달?
한 달?
네.
음, 탈지 한 방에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탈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뭐 왁스오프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물로도 그냥 헹궈도 되기도 하고 뭐 아니면 스펀지로 조금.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스펀지로 문질러. 반 뿌렸으니까 반 직접 한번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놓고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은 요거 갖다 한 번 더 문질러 주면 되니까 힘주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왁스 바르는 것처럼 돌리면서 문지르면 돼요.
아, 예.
보여줄게요. 응? 이게 좀 덜 뿌렸는데? 이렇게 돌리면서 닦아도 되고 그냥 직선으로 갖다가 닦아도 되고 빠트린 데 없이만 잘 문질러 주면 돼요. 근데 힘만 안 주면 돼요. 별거 없죠.
네. 아, 근데 이제 궁금했던 게 탈지 할 때 이제 왁스오프를 쓰면은 간단하긴 한데 혹시 뭐 페인트 클린저로 쓰면은 탈지까지 같이 되면서 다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 거에 이제 페인트 클린져 인핸스 같은 경우에는 탈지는 안 돼요.
아, 아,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네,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나머지 본네트판 이것도 살살 한번 문질러 보세요.
됐어요. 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탈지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이제 물 뿌려봐가지고 완전히 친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면 되죠. 완전 친수됐죠? 네, 완전 탈지된 거예요.
혹시 탈지가 안 되게 되면
한 번 더 하면 돼요.
그냥 똑같이
지금 한 거 한 번 더 하면 돼요. 음.
뭐 혹시 더 뿌리면 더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오염물 제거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이제 결국에 왁스층을 제거할 때 탈지제를 뿌렸는데 이제 완전히 친수가 안 됐다, 탈지가 덜 됐다라는 건 뭐냐면은 왁스층이 요만큼 있었는데 탈지를 해가지고 요 한 반 정도 두께가 날아간 거예요.
아, 계속 깎는 거군요.
예, 까나져 나간 거니까 요 밑에 있는 왁스층을 또 한번 까내야 되는 거죠. 음. 코팅이 잘 되면 잘 될수록 탈지가 더 어려워요. 요 정도 남아있는 거는 왁스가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적으로 밀려나는 물이니까 이건 그냥 거의 친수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리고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탈지되고 나서 딱 만져보면 뽀득뽀득거리죠. 만져봤을 때 슬릭함이 없다, 뽀득뽀득거린다, 그럼 탈지 끝. 네. 왁스를 바르고 내가 세차 관리를 오랫동안 못 해가지고 왁스층 위에 이제 다른 묵은 때나 오염물 같은 게 세차로 제거되지 않는 게 쌓였을 때 그 위에다 또 다리 또 다시 코팅을 하게 되면은, 코팅을 하는 게 이제 도장면 보호도 있지만 차 광발을 살리기 위한 건데, 그 탁하게 만든 애들이 있는 상태에서 코팅을 하니까 탁한 그 색감이 남아있는 상태로 계속 코팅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탈지를 한번 해주고 나서 코팅을 하면은 좀 더 색감도 잘 올라오고 발색도 좋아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한, 근데 워낙에 뭐 관리를 많이 하시니까. 아니에요?
어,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다, 어, 네.
탈지는 일반적으로 이제 권장하는 주기는 육 개월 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일단 드라잉을 합시다. 탈지하고 나서 물기 제거할 때 주의할, 주의할, 우리가 물기를 제거해야지 뭐 코팅을 바를 건가 말 건가 할 거 아니에요.
물기 제거를 잘 해야겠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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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잘해야 돼요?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타월 던져가지고 당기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피하면 돼요. 아까 우리 만져봤잖아요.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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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이 상태에서 타월 당기면은 타월에 의한 스크래치 발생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갖다 이제 물 먹은 상태에서 쫙 당기면은 타월 무게가 커지니까 얘 잡고선 살살 닦아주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제 그 탈지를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이 발수가 잘 되는 도장면만 만나다가 탈지된 이렇게 좀 뻣뻣한 도장면 만나면은 좀 어색해하는 게 뭐냐면은, 보통 드라잉 타월 한 번 지나가면 물기가 싹 흡수가 되면서 없어지는데, 탈지를 하고 나서 타월로 닦으면은 타월에 묻은 물이 도장면에 물 잔사를 되게 많이 만들어요.
네.
코팅했을 때에 비해서. 근데 그걸 없애려고 자꾸 타월로 닦아요.
그럼 안 그래도 뻣뻣한 애 타월이 여러 번 닿으면은 걔도 swirl mark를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닦고 나서 약간 남아있는 물 잔사는 자연 건조시키는 게 제일 안전해요. 그러면 자연 건조될 때까지 조금 기다립시다. 음, 이것도 어비스예요. 근데 이거는 액상으로 나온 거고 고체로 나온 건데 똑같아요. 그냥 다른 코팅제랑 똑같아요. 적당히 한 덜어낸 다음에 아니면 묻혀낸 다음에 작업을 하면 돼요. 이게 탈지하고 나면 물기 제거할 때도 조심해야 되는데, 코팅제 이렇게 이제 어플리케이터로 바르는 애들도 바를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코팅제가 묻어있지 않은 쪽으로 바르면은 마찰력이 세가지고 도장면에 흠집 생길 수도 있으니까 코팅제를 묻힌 부위로 갖다가 잘 바르는 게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어플리케이터를 전체로 놓지 말고 묻은 데만 해가지고 살짝 띄워가지고 음. 이렇게 원형으로 발라도 되고 직선 형태로 발라도 되고, 여기 빛이 있을 때 각도에 따라 가지고 발렸는지 안 발렸는지 충분히 보이니까 대충 봤죠? 아니 뭐 똑같아요. 다른 코팅제 바르는 거랑. 나머지 반 지금 한 것처럼 한번 발라보면 돼요. 어, 힘 더 빼야 돼요. 거의 닿을 듯 말 듯. 지금 여기 보면은 빨간색이 보이잖아요.
네네.
엄청 많이 발랐다는 거예요. 얘 묻혀가지고 아래쪽 발라도 충분해. 요거, 요거 갖다가 지금 나머지 다 발라도 돼요. 모자르면 여기서 찍어 와가지고 밑에 바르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주세요. 이거 아유씨. <laughs> 코팅제를 많이 바른다고 두껍게 코팅 안 돼요. 알죠?
네, 버핑만 좀 힘들어.
맞아요. 그냥 많이 걷어낼 뿐이에요. 그 코팅제를 써서 발랐는데 코팅제마다 색깔이 있잖아요.
네.
만약에 노란색 코팅제를 발랐다. 근데 내가 코팅하면서 노란색 덩어리들이 보인다. 그럼 많이 바른 거예요. 아니 우리 노란색 코팅제 바르고 나서 버핑하면 투명하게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양이 예, 투명해 보일 정도밖에 안 남는다는 거예요. 그거대로 되면 노란색 코팅제 바르면 차가 노란색이 됐다가 이거 바르면 빨간색이 됐다가 그래야 되잖아요. 그렇게는 안 돼요. 어비스 실란트는 저희가 영상 같은 데서 소개를 안 한 이유가 얘가 워낙에 좀 독특해가지고 놔둬도 하얗게 헤이즈가 거의 안 일어나요. 그리고 버핑을 할 때도 잔사가 좀 많이 생기는 편이거든요. 잔사가 생긴 상태로 놔두는 애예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서 도장면 따라서 펴져요. 지금 이쪽 와서 보면은 타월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결이 바뀌죠, 잔사가.
아, 네네네.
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타월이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은 이 결이 남아요. 근데 이걸 놔둬야 돼요. 보통 분들이 이걸 없애려고 계속 버핑을 하는데, 그래서 어비스는 일 차 버핑하고 이 차 버핑만까지만 하고선 놔두면은 이 타월 결이 시간 지나면서 펴지면서 없어져요.
아, 그럼 계속 버핑해도 남아있는.
계속 버핑하면은 타월 움직인 대로 계속 이 잔사가 남게 돼요. 어비스가 보면은 여기 버핑을 한대거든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타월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잔사가 생기죠. 보, 보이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생겼다가 보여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기죠. 이거를 끝까지 닦아내려고 하면 안 되고 이 상태로 놔둬야 돼요. 탈지하고 나서 조심해야 될 건 이제 물기 제거할 때 기존 방식대로 하지 않고 찍어가지고 잘 훔쳐내는 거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코팅 바를 때 어플리케이터에 코팅제가 묻어있지 않는 면이 닿지 않도록 하는 거. 도장면은 워낙에 뻣뻣하니까 그 두 가지만 명심하면 돼요. 네, 오늘 디테일링 위드미 삼 기 다섯 번째 시간 동세윤, 세알남의 막내 동세윤님하고 같이 해봤는데 오늘 탈지하고 어비스 실란트 발라봤는데 어땠어요?
탈지는 어, 너무 쉽게 돼서 허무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비스는 어, 저희 대표님한테 가가지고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지금 제가 물류 담당하고 있는데 어, 네, 제품이 좋습니다.
이거 언제 가지고 오셨어요?
아, 아, 안, 안 되나요?
그 오늘 탈지 해본 것 중에서 제가 아까 찝어드린 거 주의사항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세요?
네네. 네네. 탈지할 때 이제 드라잉 타월로 할 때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당겨서 하는데 이제 뻑뻑하다 보니까 도장면에 무리가 안 가도록 이제 두들겨주고 그냥 닦아주는 것처럼 하, 하, 하면 됩니다.
네. Good, good, good. 네.
코팅제 바를 때는 이제 어플리케이터 부분 묻, 묻힌 부분에만 이제 닦고 안 묻힌 부분은 또 닦게 되면 거기도 이제 가압이 되다 보니까 네, 기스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탈지하고 나면 도장면이 윤활력이 하나도 없어지고 되게 민감해지니까 드라잉 할 때도 조심해야 되고 타월에 swirl mark도 조심해야 되고, 다시 그 위에다 코팅제 바를 때도 어플리케이터에 코팅제가 묻어있지 않는 부분이 도장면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바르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늘 동세윤님이랑 같이 진행한 탈지 과정은 되게 간단하게 끝났어요. 다행히, 다행히. 근데 오늘 영상처럼 탈지가 항상 잘 되진 않습니다. 제가 아까 영상에서 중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탈지가 잘 한 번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탈지가 안 될 경우에는 여러 번 반복하면 돼요. 이유는 코팅층 제일 위에 있는 부분부터 탈지제랑 반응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두께만 남아있으면 한 번에 탈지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넉넉하게 코팅층이 있을 때는 여러 번 반복해가지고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좋은 구독자님, 디테일링 위드미 가지고 오거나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디 짱!
어.
<laughs>
<laughs>